친구야, 우리 노래 대결하자. 어, 좋지. 내가 이길 거야. 아니야, 내가 이길 거야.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. 잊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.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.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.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. 그댈 추억하기보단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와. 다시 누군가를 만나서 결국 우리 사랑 지원해도 행복했던 것만 기억에 남아 나를 천천히 잊어주기를. 사랑했던. 어때, 내 노래 실력이? 야, 무슨 소리야. 내가 더 잘 불렀어. 오, 그래? 그럼 우리 동동이들한테 한번 물어보자고. 그래, 그러자고. 동동이들, 나 뽑아줘. 아니야, 동동이들, 나 뽑아줘. 제발 부탁이야.